무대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잠시 뒤에 다시 오시고요. 이어서 김태리 씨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 카메라 바라보겠습니다. 네, 우측으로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 단체 컷 때 다시 오시고요. 이어서 김우빈 씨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가운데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뒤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이하늬 씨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단체 컷 촬영 때 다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염정아 씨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시선 보겠습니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단체 컷 촬영 때 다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조우진 씨 단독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카메라 먼저 시선 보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단체컷 촬영 때 다시 모시겠습니다. 단독컷 마지막으로 김의성 씨 모시고 단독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왼쪽 카메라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배우분들 모두 모시고 단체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조금 밀착해서 서셔서 왼쪽 카메라 먼저 보겠습니다. 네, 다 같이 왼쪽 먼저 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그럼 최동훈 감독님 모시고 단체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왼쪽 카메라 먼저 시선 보겠습니다. 네, 왼쪽 카메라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네, 우측 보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화이팅 포즈하면서 사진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 어, 좌측 먼저 보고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기자님들께 다 같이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바깥으로 퇴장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희 외계인 이 부 일월 십일 개봉 예정입니다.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